대장동 변호사로 알려져 조상호 변호사의 발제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앞서 말씀하셨던 분들, 특히 김민석 의원님께서는 당원 주권 시대의 철학적 의미를 좀 설명하신 것 같고요. 실제 또 이번에 안태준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실질적, 그러니까 실질 권리로서의 당원권의 의미와 현재 우리 당헌 당규상의 규정들을 설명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설명드릴 부분은 뭐냐면요. 이게 사실은 당헌 당규에 있어도 현실적으로 실현할 방법이 없으면 권리는 행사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당원들이 권리를 행사할 수 있게끔 상시적인 그 행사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하다. 그게 이제 이른바 모바일 정당 내지는 온라인 정당의 기본 틀이다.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모바일 정당의 의미는 단순히 모바일 홈페이지를 운영한다거나 모바일의 어떤 그 페이지 운영에서 몇 가지 메뉴들을 깔아놓고 뭐 그렇게 운영하는 정도에 그쳐서는 안 되고요. 모바일에서 정당의 주요 활동이 실질적으로 이뤄지는 정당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많은 당원들이나 국민들, 특히 이제 앞으로 또 우리 당에 새로 가입하시게 될 당원들께서는 이 현실 정치나 직업 정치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상시적으로 오프라인에서 무슨 모임을 한다거나 오프라인에서 권리 행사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려움과 제약이 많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구체적인 권리 행사라든가 그다음에 소통이라든가 의견 교환이라든가 이런 장이 마련되지 않으면 권리 행사에 굉장히 많은 제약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정당의 중요한 정책, 그다음에 당원 사이의 유대 형성과 소통, 그리고 중요 의사결정이 모두 모바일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게 바로 진정한 모바일 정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바일 정당 플랫폼의 구성 필요성은 지금 아시다시피 뭐 전당원 투표, 뭐 그다음에 선거라든가 당직, 선거에는 이제 공직선거와 당직선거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앞서 그 발제자분들께서 말씀하셨지만 당원 소환권, 그 다음에 이제 당원 발안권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기준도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면 당원 소환 같은 경우는 전국 단위 선거 선출직 당직자는 전체 당원의 20%가 발의의 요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역위원장 같은 경우는 30%가 발의의 요건입니다. 근데 그 발의에 따른 결정은 그러니까 투표권자 과반 투표와 그 다음에 그 투표자의 과반 동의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발의한 사람보다 실제 의사결정에서 결정하는 사람의 몫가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요건이 까다로운데, 우리 홈페이지에는 그런 절차를 규정하거나 그렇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 홈페이지에서 사실은 모바일 페이지라든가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당원들이 이 당원 단계상으로 상시적으로 본인들의 의사를 표현해서 당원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건 청원권이 유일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해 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청원권이 유일하고 그 청원에 대해서는 아시다시피 답변 의무 외에 특별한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 정책적인 문제는 이제 대표적인 게 뭐 소환이라든가 전당원 투표라든가, 전당원 투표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발의는 100분의 10, 지금 245만 명을 기준으로 하면 24만 5천 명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를 오프라인으로 <laughs> 받은 게 사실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그걸 온라인의 장에서 아니면 모바일의 방법으로 받아낼 수 있는 절차나 방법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문제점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실제로 전당원 투표를 하기 위해서 발의를 한다고 해도 그 발의에 참여한 당원들이 적법한 권리를 가진 권리당원, 그러니까 자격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모여 있는 것인지를 검증할 방법이 그 발의자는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당무감사원에서 전적으로 확인해 주는 결과에 따라야 될 수밖에 없는 거라서 내가 그 기간 내에, 기간도 딱 사실은 발의하고 정해져 있거든요. 20일에서 30일 사이인데 짧은 기간 내에 그 사람들한테 모집을 했는데 그 모집된 게 정말 적법하게 참여한 사람들에 의해서 모집됐는지조차도 확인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모바일 단계에서 확인하고 절차를 진행할 수 있는 투개표 시스템을 개방만 해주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coughs> 많은 그 단위에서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모바일 투표 시스템을 도입을 했지만 굉장히 제한된 범위 내에서 운영하기 때문에 당내 경선에서도 사실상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한다면 경선 공영제, 그러니까 이제 비용을 절감해서 하는 경선 공영제 역할도 할 수 있다고 보는데 지금은 외부 업체에 맡기는 거에 전적으로 의존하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ARS 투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당내 경선 공영제의 관점에서도 모바일 정당은 좀 필요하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외에도 이제 당원 사이의 동호회라든가 그다음에 모임의 활성화, 그리고 아까 여러분들도 많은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각 지역위원회별로 독자적으로 밴드라든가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 같은 것들을 운영하다 보니까 통일된 형태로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운영 규칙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운영자의 임의대로 어떤 좀 불편한 의사소통을 했다고 해서 뭐 강제 퇴장시킨다거나 아니면 이제 글을 못 쓰게 한다거나 하면서 소통이 막혀서 어떻게 보면 당원들이 서로 유대 협력하고 상호 소통하고 그다음에 당원의 차이를 극복하는 그런 게 오히려 어려움을 초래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또 당원 교육 강화 차원에서도 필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모바일 정당이 정당 플랫폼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모바일 정당 플랫폼의 필수적 구성 요소로는 정당의 계층 단위별 페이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중앙당, 시도당, 지역위원회로 구분되어 있는데, 구분되어 있는 곳에서 아까 제가 말한 그 필수적 구성 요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필수적 구성 요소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를 들면 자유 게시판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동호회 게시판이라든가, 그러니까 동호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다음에 단위별 전당원 투표, 투개표 시스템이라든가, 그다음에 단위별 그 발의, 그러니까 어떤 정책 제안에 대한 발의와 관련된 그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각 단위별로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지역 단위뿐만 아니라 전국 단위별로 운영되고 있는 전국위원회들도 각 페이지들이 같은 메뉴 방식으로 구성된다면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당원들이 자유롭게 자신들의 의견을 개진하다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 의견을 발의하고 그 발의한 것들이 결정이 이루어지고 그 결정이 다시 또 구속력을 갖게 되면서 당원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권리 행사의 어떤 만족감 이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구성되지 않으면 사실상 모바일 정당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만들어졌을 때 또 이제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우리도 지금 애플리케이션이 있는데 그 더불어민주당 애플리케이션을 사실은 거의 <laughs> 이제 쓰이지 않고 있지만 푸시 알림 기능만 잘 활용해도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왜냐면 이 뭐 단체 문자라든가 카카오톡을 보내는데 굉장히 많은 비용이 들거든요. 근데 푸시 알림 기능을 잘만 활용하면 단위별로 그 운영자들의 활용도에 따라 전혀 비용을 들이지 않고 상시적으로 저희들이 당에서, 중앙당에서, 시도당에서, 지역위원회에서 각 단위별 권리당원들에게 전부 다 또 발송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 소속된 권리당원들에게 또 전국위원회에서 그 전국위원회 단위별 그 소속 권리당원들에게 필요한 정보들을 즉시에 적시에 전달해서 상호 소통할 수 있는 수단이 마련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권리 행사가 가능한 무언가가 있는지를 알게 해주고, 알게 해준 다음에 참여를 유도하고, 유도해서 참여가 이루어지고 난 뒤에 그 확정되는 결정에 대해서 구속력을 인정해 준다면 당원들의 참여가 더 활발해지면 당원 중심 정당으로서 더 발전 성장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고요. 이렇게 해야 사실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권리당원 총회를 모바일상에서 진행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권리당원 총투표를 통해 굉장히 한정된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되어 왔던 당론 형성의 참여 과정을 진정으로 당원들이 행사하고 개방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모바일 단위에서 언제나 상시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지금까지 당원들의 당원권이 잠자는 문서상의 권리였다면 비로소 제대로 실천되고 상식적으로 작동하는 권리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가끔 이제 홈페이지나 앱이 좀 뻥날 때가 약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 제일 정당이고 유례 없는 사상 최대 당원과 열정을 갖고 있는 당으로서 적합한 시스템이 이제 구축돼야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 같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 발제입니다. 박시영 TV의 대표이신 박